조금 빠져주는 게 맞다. 어시지 이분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쉽지 않네. 아니, 일단은 이 딜교를 하는 것부터 진짜 쉽지 않네. 아! 아, 잘 맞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근데 나 이거 죽을 줄은 전혀 몰랐어요. 아, 이게 라인이, 아, 밀어주고 가든가, 이씨. 그게 된다고? 쉬웠는데. 아, 저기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싸우지 마요.
그거를 너무 늦게 깨달으셨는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하지 말 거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뭐 사과하시잖아. 근데 방금 잃은 게 너무 많아. 얘들아, 딱 봐도 좆되는 그림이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내가 대신 죽은 그런 느낌? 너희들 행복하면 됐어. 그냥 몸으로 밀어. 아! 끝!
사이즈
아니, 너무 좋은데?
더블 킬.
나이스! 야, 이 차 가. 그래, 일단 아몰랑 궁이 <laughs> 효과가 있긴 해. 아니, 라클이 이게. 어? 잡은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! 아, 잡은 것 같은데! 난 이런 상황이 안타까워. 이미 잡았는데. 아, 근데 핑퐁을 잘했다.
적을
하양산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.
죽였어야 됐어. 아. 야, 이거 따라갈 수가 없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나는 비에고를 점사할 수밖에 없긴 해. 비에고가 갈아입으면 좀 큰일이라. 나 스펠 없는데 이거 쫓아가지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쫓아가지긴 하네요, 이게. 아, 얜 자꾸 페이스 체크를 말도 안 되게 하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 트리플 킬.
아이, 라피나! 왜 이렇게 직접 들어가서 봐? 어? 미쳤어, 그냥. 아니, 리신아, 왜 죽으러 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, 뭐지? 아, 근데 이- 오, 잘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, 잡긴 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마나 카서스 먹을 사람? 하이!
더블 킬.
야미! 아. 와, 이게 딜이 돼? 안 돼? 그치, 될 것 같더라.
당했습니다. 더블
제이스야! 나이스, 좋았다. 타워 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와, 근데 애쉬궁 멀리서 맞추니까 아예 풀리질 않네? 일단 미드는 밀었고. 아니, 이거 뭔 궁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오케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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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몰더 왔다. 아, 죽었는데? 제리? 아, 애쉬?
제압되었습니다.
죽여! 아니,
적 더블 킬.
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아. 아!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브라움아, 발진 하지 말지. 너 안 죽어줬으면 내가 플 써서 잡는 건데. 이거 근데 좀 근거 없는 발언 아니야? 뭔가. 아이고. 아니, 그니까 이거 <laughs> 왜요?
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
아니, 난 자신이라도 있는 줄 알았지. 아, 이거 상황 또 심각해지네. 이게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제리한테 너무 빨리는 것도 해봐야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미 도망갈 수 없었어.
더블 킬.
이거 크산테 안 탔으면 나도 안 탔다. 지지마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애쉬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, 너무 아파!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야, 어디가, 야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나 좀 데려가지! 일단 궁을 그렇게 쓰면은 이거 지능곡에 다 죽는 거 아닌가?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뭐야? 지능곡을 안 썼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절대 못 잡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는 얘가 좀 당해줬다. 이거 절대 못 잡는 건데. 아니, 에반데? 와, 이게 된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리신아, 너 갱킹형 정글러지만 좀 잘 보는구나. 풀까지 뺐어. 아니, 이걸 안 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디가? 야야야, 바이야! 아니 아니, 리신아! 와, 제라스야, 넌 뭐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얜 너무한데? 어떻게 내 바로 앞에서 궁을 펼 수가 있지?
파괴했습니다.
그 와중에 리신 궁도 바이 궁에 씹힌 거 보셨나요? 살짝 어이없을 뻔. 이거 밀자, 이번 턴에. 어? 아, 너무 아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가요. 그거는 못 살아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요네야, 보여. 어, 에? 아니, 이건 충격인데?
아, 요네야, 뭐하니? 야, 야, 아니 이거, 이거 진짜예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는 너무 실망스러울지도? 아, 그건가? 나한테 한번 부끄러운 걸 보여줘가지고 어떻게 뭐라도 해볼라다가 저렇게 된 건가?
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슛!
전장의 지배자.
슛! 아니 근데 굳이 궁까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일로와 오로라야. 얘 오로라야 안 해본 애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지금 하는 거 보니까?
남
죽어주러 왔어요? <laughs> 아니 내 지금 성장으로 바이를 무서워하는 게 맞을까? 핵산! 슛!
전설의
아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날 죽이러 와? 오로라도 같이 와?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니, 날 노리겠다는 건 알겠는데 이렇게 많이 올 줄은? <laughs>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중
삶이란 소중한 거야. 한순간도 낭비해서는 안 돼. 시간.
아니 또?
사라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얘는 트리스타나를 키워주러 온 사람인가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까비.
삶도 희미해진다.
일단 이번에 상대 bottom을 작살내 놓는 게 맞긴 해.
창의성을 풍부하는
저항이 거세지만 막을 수 없을 거거든요?
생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들아, 이것까지 백핑을 왜 찍어 도대체? 이사야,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잡으면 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단은 여기까지.
휴! 오, 방금 여기서 킬을 몇 개를 먹은 거야?
마음의 짐은 화폭에 담아서
아, 이거 나야?
아, 아, 질리언 왜 이렇게 빨리 와? 어, 얘들아, 이니시 없고 팔 짧으면 맞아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슛! 니가 내 걸 어떻게 막고 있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 성장 말이 안 된다고 지금. 그니까 봐주긴 해야 되는데 일단 리신은 좆됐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뭐야, 그냥 구도가 이상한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여기서 숙련도 이슈가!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아니 왜 이런 짓을? 그리고 이거 위에서 보니까 트리스타나가 어디로 점프하는지 안 보이네? 아 근데 왜 이렇게 던진 거야?
깨끗이 처리해줄게.
어떻게 이렇게 다 같이 던졌지? 말이 안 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슛! 리신아 좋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주 벼락 같았어. 그래, 이거 미드가 맞다. 그냥 대충 이거 깔고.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무 늦게 썼는데 조냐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너 내려. 아, 너무 빨렸어.
당했습니다.
이번 턴에 못 끝낸 거 좀 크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뭐야 이거? 미쳤죠? 아, 이게 연계가 안 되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 게임에서 나보다 팔긴 사람이 없어가지고 흐웨이의 장점이 너무 잘 나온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바다용이었으면 더 야무졌을 것 같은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야, 카이사야, 이 크산테 스킬을 다 맞는 게 말이 되냐? 원딜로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정신이 없어 보이지만 느리지만 천천히 이기는 중이에요. 아니, 느리지만 천천히가 뭔 개소리야. 아, 플래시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내가 잘못 본 거야?
적을 처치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 세주 뭐야, 죽었네? 어우, 이거 너무 빡세다, 압박이. 가버렸!
학살 중입니다.
침묵이야!
더블 킬.
아, 죽는 줄 알았는데 궁이 딱 돌아서 살았네. 지는 내가 어떻게 먹은 거야? 내가 견제를 조금 해줘야겠는데? 죄송합니다. 화양산! 아! 자, 지금부터 치어리더로 역할이 바뀌었습니다. 아니, 자르반이 거기서 나올 줄 누가 알았겠냐고.
중입니다.
나이스. 서로 뒷라인 다 죽인 거면 나쁘지 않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내가 여기 바론 견제해주느라. 아무튼 그런 거임. 내가 맨날 말자 하면서 생각하는 게 있거든. 절대 몸 앞으로 내밀지 말아야지. 절대 몸 앞으로 내밀어서 내 스킬 먼저 맞추려고 하지 말아야지. 근데 E랑 Q를 너무 맞추고 싶은 그런 마음. 아, 이런 생각하면 안 되는데. 걸릴 것 같냐, 이거? 어, 너무 안 좋아. 파야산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잘랐고, 나이스! 상대 빅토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. 뭐야, 우리 사용이었네? 좋습니다. 근데 상대 너무 무정하다. 하나 그냥 죽을 것 같으면 바로 다 빠져버리네. 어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상하다. 이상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뭐야. 아, 나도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. 야, 이거 세나 개사기 아니야? 힐량이 말이 안 돼. 유지력이 말이 안 된다고, 이거. 진짜 사기임, 이거.